우리나라 정치는 따라오기야. 따라오기도 바빠요. 황사 예방 프로젝트 몽골 연합국가. 내가 몽골하고 연합국가 제일 먼저 만든다고 그랬죠? 내가 황사가 앞으로 심해질 거니까 이 황사를 없애는데 삼 년 이상 된 죄수들은 무조건 몽골로 보내야 돼. 제일 피해보는 나라가 중국하고 우리니까 중국을 잘 설득하면 돼. 이 뿌리채 뽑자. 그래서 이런 프로젝트를 그때 이야기한 건데 지금 이게 나왔죠? 그래서 그러면 그 허경영이가 주장했는데 요새 황사 때문에 못 살겠다는 소리야 이게. 미래를 정확하게 내비. 근데 이 사람이 뭐냐, 아이고 재수 그거 참 잘 생각했다는 거야. 어? 그 이제 좀 있으면 이것 때문에 또 비상이 걸려. 사막에서 나무를 살게 하는 기술을 가진 자들이 좀 드물겠지. 근데 신인의 비밀이 있을까 없을까? 내가 거기다가 또 무슨 에너지를 넣겠지. 나는 국가에 도와줄 수 있는 게 되게 많아.
매일신문 황사예방 프로젝트. 지난 제이십 대 대통령 선거에서 국가혁명당 허경영 후보가 황사 예방 프로젝트 프로그램 사업을 공약으로 내세운 적이 있다. 매일신문 광장 황사 예방 프로젝트와 한몽골 연합국가 입력 이천이십사 년 사월 십팔 일 박헌경 변호사. 지난 제이십 대 대통령 선거에서 국가혁명당 허경영 후보가 황사 예방 프로젝트 프로그램 사업을 공약으로 내세운 적이 있다. 동북아시아에서 수천 년간 계속된 황사는 최근 들어 빈도가 높아지면서 중국과 몽골은 물론 우리나라 및 일본에 심각한 피해를 주는 기상재해 현상이다. 황사 빈도가 높아진 것은 대규모 산림 파괴와 오랜 가뭄 등으로 발원지인 중국과 몽골의 사막화가 급속히 진행되고 있기 때문이다. 황사는 납과 카드뮴 등 중금속 유해 성분까지 함유하고 있어 사람의 건강에도 심각한 악영향을 주고 있다. 몽골은 과도한 방목과 무분별한 벌채 등으로 국토의 구십 퍼센트가량이 사막화에 직간접적인 영향을 받고 있다. 이 같은 추세로 사막화가 계속된다면 사막화에 따른 황사가 동북아 지역 전체에 엄청난 재앙이 될 수 있다. 몽골에서 나무 심기는 국토의 사막화 방지를 위한 녹색 전쟁이다. 몽골 정부는 국토의 서쪽 끝에서 동쪽 끝까지 전체 길이 천오백에 이르는 인공습지대를 만들겠다는 몽골 그린벨트 계획을 발표한 바 있다. 고비 사막 북쪽에 폭 육백의 녹색 만리장성을 쌓아서 사막의 북상을 저지하겠다는 담대한 구상이다. 매일신문 황사예방 프로젝트 이천이십사 년 사월 십팔 일 박헌경 변호사.
근데 매일 신문에 놨는데 내가 옛날에 몽고에다가 황사를 없애자 그랬지. 이게 몇십 년 전의 이야기야. 허경영이가 했다고요. 나와 있네. 어. 여봐요. 내가 읽어볼게. 지난 이십 대 대통령 선거에서 국가혁명당 허경영 후보가 황사 예방 프로젝트 프로그램 사업을 공약으로 내세운 적이 있다. 그죠?
그러니까 십 년 전이죠. 그때 내가 황사가 앞으로 심해질 거니까 이 황사를 없애는데 삼 년 이상 된 죄수들은 무조건 몽골로 보내야 돼. 황사 예방 프로젝트 몽골 연합국가. 내가 몽골하고 연합국가 제일 먼저 만든다고 그랬죠? 왜? 황사 없애기 위해서. 저기 인구는 삼백만이야. 우리는 오천만이야. 그래서 제이 대통령 국가혁명 허경영 후보가 황사 예방 프로젝트 프로그램 사업을 국내에 세운 적이 있다. 동북아시아 수천 년간 계속된 황사는 최근 들어 빈도가 높아지면서 중국과 몽골은 물론 우리나라, 일본 심각한 피해죠. 그죠? 이거를 내가 그때 공약을 내세웠어. 그 이제 좀 있으면 이것 때문에 또 비상이 걸려. 그때 내가 뭐라 했어? 우리나라 죄수들을 글로 보내서 황사를 없앨 때 월급을 지금 교도소 월급보다 열 배 더 많이 주는 거예요. 그러면 그들은 황사 없애는 데서 나무 심기를 하죠. 그러면 거기서 수입이 여기서 월급쟁이 하는 것보다 나아. 그럼 그 죄수들이 다음에 와서 또 죄를 질 이유가 없어. 여기서는 이따 나오면 월급이라 한, 한 달이면 다 없어져. 그러니까 나와 또 다시 죄를 지어. 월급이 적어서 그런 거야. 그래서 제대로 된 일을 시키고 자립할 수 있게 해주고, 그 다음에 몽골에서 그 황사 관리하는 업무에 종사하겠다고 그러면 우리가 지원하고 몽골가 지원해서 그 정착하게 해줘. 어? 그리고 결혼도 시켜줘. 여자도 보내가지고. 그래갖고서 몽골에서 살면서 수시로 황사 관리를 하면은 그 우리나라 사람들 일 잘하잖아. 그래 안 그래요? 근데 몽골 인구는 삼백만인데 땅은 우리보다 뭐 열 배가 넓어. 그리고 언제 황사를 막냐 이 말이야. 그래서 몽고가 발을 동동 굴르고 있어 지금. 저걸 나무 심기를 해야 되는데 인구가 몇 명 안 되네. 예산도 부족하네. 그러니까 외국에 손을 벌리는데 아무도 안 쳐다봐. 근데 제일 피해보는 나라가 중국하고 우리니까 중국을 잘 설득하면 돼. 맞아 맞아. 그럴 땐 우리가 얼마를 내놓고 해야지. 사람 보내주고 사람 몇만 명 보내주고. 우리 사람 많아. 중국에도 죄수 많아. 그 막사 지나고 그, 그 교도관 들어가서 거기서 관리하는 거야. 좋아 안 좋아? 그리고 죄수들이 몽골에서 한국으로 오려면 다시 끝나도 가나면 거기서 정착하도록 해주는 거야. 그러니까 거기서 월급을 받으니까 월급 모이는 재미로 그 황사 나무 심는 게 뭐 힘들어. 그거 해야 돼. 좋아 안 좋아? 그러면 그 허경영이가 주장했는데 요새 황사 때문에 못 살겠다는 소리야 이게. 이 사람이 그 이야기해. 어, 그러면 이게 좋은 이야기 아니에요? 근데 내가 한 공약은 때가 되면은 나타나 이제. 어, 때가 되면.
어, 미래를 정확하게 내비. 근데 이 사람이 뭐냐, 아이고 재수 그거 참 잘 생각했다는 거야. 어? 재수들 지금 월급 직권에만큼 주느니 그거 가면 임금을 많이 줄 거 아니야? 그럼 그 사람은 임금 모이는 재미로 미천을 만들잖아. 지그가 언제 돈을 만들어? 그래서 그 사람들은 이 사회 교도소에 있다가 만기돼서 나오면 돈 한 푼도 없으니까 또 범죄 행위를 연구할 수밖에. 사람들은 싫어하지. 친구들은 다 도망가 버리지. 뭐 살아야 되겠으니까 또 죄를 범할 연구를. 이거는 반복만 하는 거야. 이 뿌리채 뽑자. 뭐 이 우리나라 정치는 허경영 따라오기야. 따라오기도 따라오기도 바빠. 따라오기도 바빠요. 그래서 이런 프로젝트를 그때 이야기한 건데 지금 이게 나왔죠? 그래서 어, 이 나무 심기 이 콩 이거 봤죠? 내가 거기다가 또 무슨 에너지를 넣겠지. 그러면 사막에서 나무를 살게 하는 기술을 가진 자들이 좀 드물겠지. 근데 신인의 비밀이 있을까 없을까? 그럼 나는 국가에 도와줄 수 있는 게 되게 많아. 대한민국 부자 만들 수 있는 프로젝트가 하도 많아서 그 나중에 그 장관들이 내만 찾으면 그 사람은 출세길이 열려. 알았죠? 음. 이런 걸 보고 국립임업시험연구소에서 찾아와야 돼. 다른 사람은 나를 못 알아봐도 아무 상관없어. 왜 내가 표가 안 나오는지 알아요? 내가 재림 예수다 이런 말만 안 하면 표가 나와. 근데 왜 이걸 할까? 나는 그 표에 의해서 뭐 배지 달고 이런 데 관심이 없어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죠? 우리나라 월급 많이 받는 사람보다도 일 년에 세금을 칠십억 내고 그 사람 수입의 천 배, 만 배 정도 돼. 아, 그래 안 그래요? 그런 사람이 뭐가 아쉬워서 그 배지에 목을 매겼어. 나는 그런 데 관심은 없으나 내가 나가서 정책을 내주는 거야. 그래 안 그래? 그러면 그 사람들이 그걸 자꾸 실행을 하는 거지. 그래서 내가 삼십 년 전에 북한이 핵 이야기를 하기, 핵을 만들기 십 년 전이야. 삼십 년 전이니까. 그때 내가 남한이 핵무장을 해야 된다. 내가 이 주장했죠? 그러다가 젊은 놈이 나와서 앞으로 핵을 우리 남한이 먼저 만들지 않으면 큰일 난다. 아니나 다를까 십 년 있으니까 북한에서 핵을 만들어. 그랬죠? 그러니까 나는 미리미리 정책을 연구해서 여러분한테 하늘에서 가져온 걸 줘. 나 그래서 나가는 거지. 내가 거기 가서 대통령 되려고 하는 거예요. 무슨 그거 하는 거예요. 나중에는 국민 전체가 내가 국민을 먹여 살리게 돼. 그러면은 그냥 오 년짜리가 아니야. 오 년짜리가. 무슨 말인지 알죠? 황제로 추대해. 황제로 그냥.
아이 그냥 모든 국회의원들이고 뭐 정치인들이 몰려와서 그냥 제발 미국 가지 말고 여기서 황제를 해달라. 아, 난 미국이 좋은데 이러면 그냥 난리 나는 거야 그냥. <laughs> 아, 그래 안 그래? 그러다가 나중에 세계 황제로 올라가는 거야. 음. 아니 러시아 대통령이나 미국 대통령이 와서 자기 나라의 황제로 하고 글로 좀 와달래. 내가 가겠어요? 안 가는 대신에 세계 황제가 되는 거야. 어. 그때는 러시아 대통령도 미국 대통령도 내가 말만 하면 탁탁탁탁. 야, 너가 핵무기 다 없애. 언제까지 없애? 그러면 없애져 버려. 이렇게 세계를 컨트롤할 수 있는 영능력자가 이제 나타났다. 이 말이야. 그래서 내가 대통령을 세 번 나간 거야. 투표로 뽑히는 대통령이 아니고 국민 전체가 들고 일어나서 황제를 추대해. 신인은 임기가 없이 종신하라 이거야, 황제. 그러면 내가 미국 가는 걸 좀 재고해 볼 필요가 있어. 그죠? 뭐 러시아나 중국이나 이런 큰 나라들이 제시하겠지, 아이덴티티를. 그럼 나는 거기서 보는 거야. 어느 게 더 제일 좋은가.